안녕하세요. 리뷰하는 온옹입니다. 오늘 리뷰해드릴 게임은 에픽게임즈에서 무료로 배포한 Kingdom New Lands예요. 이 게임은 이천십육 년 팔월에 출시된 게임으로 킹덤 클래식의 후속편이에요. 플레이어는 왕 또는 여왕이 되어 파괴된 왕국을 재건하고 궁수, 농부, 대장장이 등 인력을 활용하여 악의 무리로부터 왕국을 지키는 내용이에요. 스토리만큼 게임 조작법도 매우 간단한데 방향키 오른쪽, 아래, 왼쪽, 시프트 네 개만 누르면 끝이에요. 엄청 쉽죠.
E Z.
코인들을 모아서 방어시설, 마을, 화살, 도끼 등 자신에게 필요한 요소들을 만들어 나가면 되고, 코인은 보물을 찾아서 얻거나 화살을 가진 사냥꾼이나 상인에게 얻을 수 있어요. 이 게임은 생산, 수집, 역할, 분배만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단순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디펜스 장르 특유의 전략성과 플레이하면서 난이도도 늘어나기 때문에 지루하다고 생각하실 수 없을 거예요. 그리고 죽으면 저장 시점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처음부터 마을을 건설해야 하니까 조심하셔야 돼요. 뭐야 이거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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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게임 끝날 뻔했어. 아, 망했다. 게임 끝났어. <laughs> 돈 없어. 돈 없다고. 아, 진짜 게임 끝났어. 화려한 게임과 가챠 게임에 지치신 분들, 그리고 디펜스 게임을 즐겨하시는 유저분들은 왕 또는 여왕이 되셔서 자신의 왕국을 만들어가는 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리뷰하는 온홍이었습니다.